안녕하세요. 이게 약간 일거가 돼버렸는데 <laughs> 또 익숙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직도 어색한데 오늘 그 중학생 친구들이 단관 온다고 해가지고 <laughs> 그 친구들 기분 좋으라고 재밌으라고 좀 이렇게 오바 좀 해봤습니다.
재밌었어요.
네, 오늘 열심히 했는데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이게 매번 같은 말을 해야 되니까 뭔가 저도 이제 재밌는 말을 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. 아, 저는 오늘 서브웨이를 먹었습니다. 네, 이, 네, 황치즈 파운드를 먹었는데요. 제가 원래 군것질 잘 안 하는데 당이 땡겨서 먹었는데 한 입 먹고 버렸습니다. 네, 사치 좀 부려봤습니다. 더 무슨 말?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? <laughs> 없으시고.
감기는 어떠세요? 감기.
아, 지금 사실 그 저희 배우들이 감기를 좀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지금 아시는 분, 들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코가 물이 계속 차가지고 숨을 잘 못 쉬어서 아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많이 호전돼가지고 네, 이번 주 공연 끝났으니까 다음 주 공연할 때쯤 많이 호전돼서 돌아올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좋은 모습 더 보여드려야 되는데 몸 관리 잘 못한 점 죄송하고요. 네, 그 여러분도 요즘에 감기 되게 이게 심하고 전염성이 강하다고 하니까 꼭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면역력 조심하시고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네, 네, 그러, 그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인사 여기까지 하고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그럼 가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어제 또 제가 사랑, 사랑한다고 오늘 안 해주면 섭섭하잖아요. 네. 오늘 안 하겠습니다. 아. 그래야 또 나중에 기대를 갖게 되니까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들어가세요. 네.